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트랜스포머 애니메이트 디럭스 클래스 옵티머스 프라임입니다. 트랜스포머 애니메이트 시리즈는 저번에 레거시 프라울을 통해서 한번 접해봤죠. 특히 새로 나오는 유나이티드 웨이브에서 이 옵티머스 프라임이 재판된다는 게 확정이 됐는데, 그 전에 구판 버전의 이번 제품을 한번 소개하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구판 당시 디럭스급 사이버트론 모드, 보이저급 지구 모드 버전이 나왔는데요. 이 제품은 디럭스 클래스로 나온 사이버트론 버전이라서 앞으로 새로 나올 옵티머스 프라임하고는 완벽하게 비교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옛날에 나온 제품이니까 재미삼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애니메이트의 경우 유튜브에 풀 버전이 올라와 있어서 볼 수 있는데요. 지원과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첫 화를 보면 사이버트론 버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에서는 제품을 보면서 중간중간 작중의 모습하고 비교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먼저 구성은 본체와 주력 무기인 도끼, 그 다음에 차체 뚜껑으로 만드는 방패가 있습니다. 이 도끼 같은 경우는 vehicle 모드 때 수납이 가능하고 또 차체 뚜껑도 이렇게 덮이는 거기 때문에 vehicle 모드에서 또 완벽한 수납을 보여주는데, 일단 로봇 모드에서는 좀 이따가 보고요. 먼저 소체부터 한번 살펴보면 디럭스급이라서 구판 시절 당시에는 작은 크기였는데 요즘은 보이저급 사이즈와 비슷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그렇게 작은 느낌은 안 듭니다. 워낙 요즘 제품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저도 이제는 이게 좀 큰 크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무튼 옛날 디럭스급 사이즈고요. 일단 비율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만들어졌죠. 아무래도 애니메이션 디자인이라서 영화판의 그런 디럭스급보다는 깔끔하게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덕분에 크기도 좀 더 커 보이는 그런 장점이 있죠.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얼굴을 한번 살펴봅니다. 얼굴은 아마 기존의 영화판 혹은 뭐 원작의 만화, 다른 만화 버전을 보셨던 분들한테는 좀 생소한 얼굴이기도 합니다. 이게 전형적인 미국 애니메이션의 스타일이라서 어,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호불호가 좀 갈리는 그런 얼굴이에요. 저도 그렇게 선호하는 얼굴은 아니지만 최후의 기사 같은 그런 인면보 보다는 좀 덜 부담스럽다는 점이 있죠. 아무튼 간에 왼쪽에 보이는 작중의 모습과 비교해보면 나름대로 잘 표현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굉장히 얼굴이 길고 하관이 큰 게 좀 특징인데 곰 같은 느낌이 있죠. 하여튼 그 느낌을 아주 잘 살렸습니다. 디럭스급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몰드, 입 매무새, 눈동자까지 아주 완벽하게 만화의 모습을 표현을 했죠. 근데 이게 가동이 좀 아쉬운 게 뒷부분에 뒤통수가 딱 걸리는 구조다 보니까 고개를 완벽하게 위로 들 수는 없어요. 그래서 밑으로 숙이는 거, 옆으로 돌리는 것만 가능하고 위로는 이렇게 들 수 없다는 단점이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좀 독특한 게 목을 한 번 더 꺾으면 이렇게 앞으로 더 꺾을 수 있긴 한데, 이렇게 하면 고개를 옆으로 돌리는 건 자유자재로 할 수 있지만 거북목이 심각하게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목은 이렇게 힘을 딱 줘서 딱 붙여주고 살짝 내려서 고개를 돌려주는 식으로 고개 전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 퀄리티는 굉장히 좋은데 가동이 살짝 아쉽다는 부분이 있고요. 또 여기 흉부, 이 사이버트론 모드에서는 흉부의 전면창이 이렇게 전개되는 게 특징인데, 이것도 작중의 모습과 비교해보면 거의 똑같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물론 이게 완구의 특성상 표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표현은 하진 않았지만 거의 흡사하게 만들어 놨어요. 뭐 그래도 완구의 한계를 생각해 본다면 이 정도는 아주 완벽하게 했다고 볼 수 있고, 또 어깨 구조가 굉장히 독특했는데요. 어깨 부분, 여기 왼쪽 어깨에 오토봇 마크가 있는 거 고정 잘 돼 있고, 그걸 제외하면 여기 부분은 좀 이렇게 만화와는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여기 흉부랑 여기는 좀 다른 부분이 있지만 나름대로 비슷하게는 설정을 했다는 게 아주 마음에 들고요. 또 이 팔관절이 저는 좀 독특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른 디럭스 클래스처럼 뭐 볼관절을 하긴 했지만 보통 제품들이 보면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관절이 들어가서 딱 움직이는 그런 구조였다면, 이 애니메이트 디럭스 옵티머스 같은 경우는 관절이 아예 노출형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바깥쪽에 관절 연결부가 표현이 되어 있고, 이렇게 팔 파츠를 두 개를 연결한 걸 볼 수 있는데, 이게 뭐 불편한 관절은 아니지만 뭐 다른 제품에선 볼 수 없었던 부분이라서 그냥 좀 신선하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팔뚝 부분의 볼륨감이 굉장히 큰데요. 또 이렇게 노출형으로 된 관절이다 보니까 이게 회전하는데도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물론 생김새는 좀 특이하긴 한데 덕분에 가동을 좀 많이 살렸다는 게 보이고요. 또 한눈에 봤을 때도 알겠지만 이 팔뚝이 이렇게 안쪽으로 휘어져 있어서 뭔가 좀 불편하긴 하지만 허리에 팔을 올렸을 때는 좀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는, 선이 자연스러워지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 부분도 완벽한 고증은 아니지만 뭐 나름대로 표현은 잘 된 것 같고요. 허리 회전 잘 되고, 안 그래도 잘록한 그런 허리다 보니까 회전하는데 문제 없고, 또 팔 관절 못지않게 다리도 밸런스가 아주 좋게 만들어졌습니다. 뭔가 짧지만 나름대로 밸런스를 잘 맞춰서 냈다는 게 느껴지는 게, 일단 고관절 완전 굴박한 볼관절을 집어넣어서 이게 지탱하는 힘을 아주 잘 만들어줬고, 또 무릎 관절도 이렇게 딱 접었을 때 직각으로 완벽하게 꺾이게끔 만들어 놔서 다리 가동을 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정강이도 옆에서 보면 이렇게 사람처럼 이렇게 곡선이 살짝 져 있는데 이것도 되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서 마음에 들고요. 물론 발목은 이렇게 옆으로 꺾는 관절은 없지만 그나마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뻑뻑하게 움직일 수 있어서 발목을 이렇게 각도에 맞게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허벅지랑 무릎을 살짝 꺾어주면 다리 라인을 정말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어요. 아까 봤던 곡선 팔뚝까지 해서 이렇게 포즈를 잡아주면 장난감이지만 되게 자연스러운 곡선미를 보여주죠. 안 그래도 요즘에 나오는 레거시 제품들이 되게 다 각지게 깎아버려서 되게 좀 투박한 느낌이 있는데, 또 이 구판 제품에서는 또 작중에서 봤던 특유의 그런 곡선미를 나름대로 또 잘 살렸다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아무튼 기본 포즈를 하는 데는 정말 좋은 피지컬을 갖고 있고요. 또 무기를 활용해주면 더 알차게 즐길 수 있는데요. 아까 봤던 이 도끼 같은 경우는 이제 접었다가 폈다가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수납할 때도 좋은 부분인데, 이거는, 어, 이거는 뭐 나쁘진 않지만 이렇게 관절 부분의 색깔이 다르다는 점에서 약간은 좀 거슬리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걸 제외하면 일단 기본 퀄리티는 좋기 때문에 아주 만족하는 부분이고요. 일단 작중에서 모습과 똑같이 이렇게 한 개의 날로 되어 있는 모습과 튀어나와 있는 모습까지 잘 고정을 했는데, 이게 또 완구에서는 양날도끼로도 만들 수가 있어요. 제가 이 만화를 다 제대로 안 봐서 양날도끼까지 쓰는 장면을 확인을 못했지만, 아무튼 이렇게 양날도끼의 모습도 구현을 해놨고, 일단 이렇게 한 손에 쥐어주면 기본 형태가 되고, 만화에서는 양손으로 쥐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뭔가 완구에서는 그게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또 아까 봤던 것처럼 이렇게 손을 들어주면 양손으로 파지가 됩니다. 손잡이가 굉장히 길게 만들어져 있어서 이게 또 생긴 거에 비해서 또 액션이 굉장히 좋다라는 게 느껴지고요. 이 도끼뿐만 아니라 아까 봤던 이 방패, 방패도 활용하면 아주 다채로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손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도끼를 껴주고, 왼팔에 보면은 오른팔에는 없는 구멍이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손잡이를 꽂아서 이렇게 방패와 도끼를 장착을 하는 모습을 만들 수 있어요. 이 방패 같은 경우도 뒷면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이렇게 딱 벌려주면 좀 더 이렇게 멋있는 모습을 할 수 있는데, 그냥 무기를 든 것보다는 좀 더 다채로운 모습이 되죠. 또 이 방패가 또 천장이랑 이어지는 부분이라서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는데, 덕분에 또 이렇게 통, 투과가 되다 보니까 뭐 방패를 들고 있지만 좀 덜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또 흉부랑 또 연결이 돼서 되게 독특한 매력을 보여줍니다. 도끼를 든 액션도 좋지만 이렇게 방패랑 같이 활용을 해서 포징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기본 피지컬도 굉장히 좋은데 이렇게 구성품까지 잘 활용을 하니까 만화에서 봤던 모습을 완벽하기는 아니지만 제한적으로나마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같은 애니메이트인 프라울과 비교해보면 어, 일단 구판과 레거시라는 그 차이점 때문에 그림체가 약간 이질감이 있지만 그래도 얼굴이 비슷한 재질이라서 생각보다 그렇게 이질감이 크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나중에 레거시로 다시 유나이티드 웨이브에서 옵티머스가 나오면 한 번 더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무튼 기존의 제품들을 갖고 있던 분들은 또 신제품하고도 이렇게 잘 섞어서 소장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도 언급했듯이 옛날 구판 디럭스급 크기가 요즘 보이저급하고 거의 맞먹는데, 보시다시피 게이머 에디션 보이저급 옵티머스랑 크기가 거의 비슷해요. 덩치는 차이가 있겠지만 키는 거의 비슷하고요. 근데 이거는 얘가 작아서 그런 거지, 이제 라오비 옵티머스나 삼십팔 번 범블비 무비 옵티머스랑 비교해보면 또 차이가 납니다. 아마 유나이티드로 나오는 옵티머스도 이 정도 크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게 되면 아까 봤던 레거시 프라울하고도 이제 크기가 맞으니까 뭐 나름대로 밸런스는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애니메이트 옵티머스 프라임의 로봇 모드는 이렇게 한번 즐겨보시고, 이제 빠르게 vehicle 모드로 변신해서 vehicle 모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체부터 변형해 주는데 발목은 이렇게 내려주고 정강이를 뒤로 돌려서 그대로 눌러줍니다. 누르면 이렇게 허벅지가 쭉 들어가고요. 마스터피스 옵티머스하고도 비슷한 변형인데 제가 개인적으로는 별로 안 좋아하는 변형 방식이에요. 이렇게 접어주고 그다음에 여기 허리 부분 분리해서 들어줍니다. 쭉 들어서 뒷파츠 이렇게 펼쳐주고, 팔은 이렇게 들어서 딱 뒤집어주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접고 팔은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뒤로 꺾어줍니다. 이 노란색 부분이 앞으로 오도록 접어주고, 반대쪽도 노란색 부분이 앞으로 오도록 이렇게 돌려서 꺾어준 다음에 아까 양손 파지했던 것처럼 손을 모아서 도끼를 먼저 꽂아주세요. 도끼를 나중에 꽂으면 되게 불편해지는데 이렇게 꽂아준 다음에 도끼를 꽂아주고 도끼는 이렇게 꺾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팔관절 여기를 꺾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고, 그다음에 여기 파츠도 이렇게 옆으로 꺾어서 이렇게 앞으로 보도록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정면 창 밀어 넣어서 이렇게 딱 맞춰주고, 그 다음에 아까 꽂았던 이 파츠를 방패 끼우듯이 천장에 꽂아서 이렇게 맞춰주면 천장이 완성이 되고, 그 다음에 밑에 부분을 보면 여기 이렇게 연결된 부분을 볼 수 있어요. 여기를 앞으로 쭉 밀어서 여기가 딱 중간으로 오도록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다리를 올려서 딱 맞춰준 다음에 이제 여기 옆부분이랑 다리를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가 딱 고정이 되고요. 반대쪽에도 여기 덮개랑 허벅지랑 딱 접어서 결합을 해줍니다. 변형하다 보면 또 흐트러지게 되는데 여기 천장 부분 다시 결합해주면 이렇게 vehicle 모드가 완성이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애니메이트 사이버트론 모드 옵티머스 프라임의 vehicle 모드를 완성했습니다. 이게 처음에 변형을 하는 분들이라면 아마 이 팔 부분에서 많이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볼관절로 되어 있다 보니까 변형을 하는 게 되게 독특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저도 처음엔 되게 헷갈렸는데 노란 부분이 앞으로 온다 생각하고 팔을 돌려주시고 이렇게 꺾어 넣으면 되니까 이 부분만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작중의 모습과 비교해보면 로봇 모드와 마찬가지로 완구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특성상 완벽한 모습은 아니지만 전면 창이 이렇게 윗부분부터 이렇게 내려온다는 거는 똑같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물론 만화에서는 좀 더 이렇게 타고가 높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거의 비슷하게 만들었다고 할 수 있죠. 기본적으로 지원 옵티머스 프라임의 변형을 갖고 있어요. 이거는 만화 버전의 옵티머스 프라임이라면 모두가 갖고 있는 공통점이라서 그런 익숙함이 좀 묻어나는데, 그래서 이 뒷부분의 모습이라던가 또 발 부분이 그대로 노출된다는 게 또 익숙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워낙 많이 봤던 부분이라서 이제는 아쉽지도 않은 그런 부분인데 나름대로 잘 자연스럽게 또 만들어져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특징은 창문이 이렇게 정면 창이 굉장히 크게 만들어져 있다는 거고, 기존의 묵직한 옵티머스 프라임보다는 좀 다른 느낌을 내고 있어요. 물론 이건 디럭스급으로 나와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되게 뾰족한 이미지를 갖고 있어서 좀 신선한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는 클리어 파츠 못지않게 또 노란 포인트가 딱 들어가서 이렇게 봤을 때 그냥 얼굴 같은 느낌도 들고, 또 뒷부분을 보면 앞바퀴는 이렇게 바퀴로 되어 있지만 뒷부분이 이렇게 궤도 바퀴로 되어 있다는 게 또 특징입니다. 물론 이거는 몰드만 되어 있고 도색이 안 되어 있어서 그냥 봤을 때는 티가 안 나는데 부분 도색을 하면 좀 티가 날 것 같기도 하고, 또 밑에랑 뒤에서 보면 나름대로 티가 납니다. 또 중간에 이렇게 바퀴를 달아놔서 앞바퀴랑 같이 호환되는 그런 자연스러운 호응도 보여주고, 그래서 뭐 vehicle 모드로서의 그런 기능도 잘 하는 걸 알 수 있죠. 또 재밌었던 거는 이 도끼의 수납인데, 보통은 변형을 다 하고 이제 뒷부분에 그냥 꽂아서 쓰는 그런 수납이었다면 이 애니메이트 버전 옵티머스는 애초에 변형을 할 때 무기를 먼저 꽂아서 접은 다음에 넣고 다리를 완성하는 그런 독특한 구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변형 과정에서도 재밌는 거였고, 또 이렇게 수납하는 방식도 달라서 두 가지 재미를 주는 것 같습니다. vehicle 모드도 역시나 보이저급 옵티머스하고 똑같은 크기를 보여줍니다. 이건 또 이제 어스라이즈 옵티머스가 너무 작은 문제가 있긴 한데, 이렇게 두고 봤을 때 거의 뭐 크기 차이가 별로 없고, 이 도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뺄 수가 있는데 이렇게 빼서 이걸 들어주고 여기 구멍이 있는 부분을 해서 이렇게 결합을 하면 이제 트레일러도 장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결합을 해서 이렇게 하면 전혀 이질감 없이 트레일러까지 장착 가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트레일러가 이제 옵티머스프라임 하면 또 트레일러가 또 생명인데, 애니메이트 버전에서도 이렇게 트레일러를 할 수가 있다는 게 또 장점입니다. 이게 아까 수납을 잘못하긴 했는데 원래는 수납을 하면은 이렇게 해야 되고요. 아까처럼 도끼날을 보여줘도 되는데 이게 이제 뒤로 돌렸을 때 이렇게 하는 게 진짜 딱 수납하는 vehicle mode의 형태니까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면 또 이제 vehicle mode에서 트레일러까지 호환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 vehicle mode 디자인도 독특한데 기능까지 완벽해서 뭐 다른 옵티머스프라임 제품들과도 전혀 이질감이 없고 굳이 애니메이트가 아니더라도 만화 버전의 제품들하고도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vehicle mode도 이렇게 한번 즐겨 보시고요. 항상 그렇듯이 vehicle mode는 그렇게 길게 안 보기 때문에 바로 다시 로봇 모드로 변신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위에 뚜껑 빼주고 그 다음에 허벅지 부분 이렇게 분리를 해서 빼줍니다. 여기도 분리해서 빼주고 허리 살짝 내리고 여기 부분을 당겨서 이렇게 쭉 빼줍니다. 아까는 이렇게 앞으로 갔던 게 뒤로 당겨 오는 거죠. 이렇게 당겨 오고 팔을 들어서 도끼 펼쳐주고 그다음에 도끼를 쭉 빼고 정면 창 먼저 뺀 다음에 팔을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내리고 여기도 내려주고 그다음에 그대로 내려서 당겨주고 어깨는 이렇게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전개합니다. 팔뚝 부분에 있는 파츠는 올려주고 여기 팔도 똑같이 노란 부분이 뒤로 가도록 이렇게 전개하고, 그 다음에 여기 몸통 부분에 보면 이렇게 핀이 있는데요. 이제 여기 허리 부분에 있는 구멍에다가 맞춰서 결합을 해줘야 돼요. 정면으로 가져와서 딱 결합하고 이렇게 하면 허리와 몸통이 딱 고정이 되는데요. 그 다음에 하체, 이 부분 정말 싫어하는데 여기는 힘을 좀 잘못 주면 또 파손이 될 것 같아서 좀 싫어하는데, 아무튼 아까 접어넣었던 허벅지를 아이고 쭉 빼줍니다. 이게 빼다 보면 다리가 빠질 수 있어서 되게 불편한데 이렇게 빼주고 발목 펼쳐주고 여기도 이렇게 펼쳐주고 다시 돌려서 발목 펴줍니다. 그냥 뽑으면 허벅지가 빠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옆으로 잡고 당겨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로봇 모드 완성이 되면서 이제 구성품까지 끼워주면 완벽하게 로봇 모드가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애니메이트 디럭스 클래스 옵티머스프라임, 사이버트론 모드 옵티머스 프라임을 리뷰해봤는데요. 새 제품이 나왔을 때 또 같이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재밌는 리뷰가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물론 이제 이거는 사이버트론 모드고 앞으로 나올 제품은 지구 모드이기 때문에 만약에 비교를 한다면 또 지구 모드의 옵티머스를 구해서 비교를 해야겠지만, 그래도 뭐 사이버트론 모드, 지구 모드 이렇게 두 가지 소장하면서 비교해보면 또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또 썩 기대는 안 했던 제품인데 또 만화랑 비교를 하면서 보니까 되게 잘 나왔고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제품이었고요. 비교를 하면서 만화를 또 찾아보게 됐는데 뭐 처음에 만화는 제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보다 보니까 또 나쁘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기존에 저처럼 제품만 가지고 있고 만화를 제대로 안 보셨던 분들은 또 이번 기회에 제품 오랜만에 보면서 만화도 한번 찾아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생각보다 좀 재밌고 굉장히 몰입도가 좋았습니다. 아무튼 마음대로 즐겨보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신제품이 나오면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보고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